네, 안녕하십니까. 까레티비 이티스타티비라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저그 저그 프로토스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근님 안녕하시고요. 시작부터 저, 저푸전이라고? 좋아. 이제 슬슬 게임이 어려워지는 시기인데 오늘은 십오 승이 좀 어려울 거야. 어제는 좀 쉬운 구간이었고 오늘은 좀 어려운 구간으로다가 십오 승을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십오 승을 못할 수도 있다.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요즘에 근데 이티가 좀 어느 구간이건 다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충분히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저그전 포지 더블 넥서스 가져가기 위한 움직임. 찍. 빡종각이냐고요? 아직 시작인데? <laughs> 이제 첫 게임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첫 게임이라고? 난 할 수 있다고? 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앞마당 포지 지어주면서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침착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사드론인가봐. 느낌 쎄하다. 드론을 왜 안 빼? 사드론이면 치, 칠게요. 느낌이 좀 구리다.
미네랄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간만에 봐요 이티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간만에 봐요.
이티의 머리 아하하하 우스워. 송아지 닮았네 이티의 눈은 아하하하
고맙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하다 오셨어요? 사드론이 아니네? 의아하네요. <laughs> 의아해. 그니까 드론이 그럼 왜 빨리 왔지라는 생각이 드네. 팔링 발업도 아니야. 네 시간 동안 보고 싶어 죽겠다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재현님 안녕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하는 거거든요. 멀티가 저쪽에 있는데 이거 괜히 나왔나? 나오지 말고 그랬나? 좀 정신없어가지고 일단 나왔는데, 아, 여기다 했네. 히드라인지 뭔지만 파악하면 되거든요. 그게 어려워서 그러지, 그것만 파악하면 우리가 들어가는 운영이든 뭐든 간에 다 할 수 있거든요. 아, 괜히 나왔네. <laughs> 괜히 괜히 나와서 생고생하고 있잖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카님 hi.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어, 빌드 몰라요. 이거 좀 위기다. 어렵다. 아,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본진에서 나오면 안 됐었던 것 같은데 괜히 나오다가 말려버렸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되면 판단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스카우트 빌드 들어갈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해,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냥 lair tech 가는 상대를 상대로 하는 운영법을 들어가고는 있는데 이게 맞는지는 저도 확신하지 못하거든요. 오, 됐다. 아, 됐다. 이러면 돼요. 이러면 돼. 상대방도 한번 정찰 안 들키기 위해서 했던 건데 들켰고, 히드라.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취소하고요. 바로 게이트 짓고요. 바로 이거부터 잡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캐논을 삭삭삭 늘려줘야 돼요. 지금부터 캐논 늘리고 다음 또는 Templar Archive. 침착하게.
딱 좋은 날이로군. 가시의 뜻을 받들어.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것만 잡으면 이제 Dark Templar 나오면 상대방 공격 막히는 거기 때문에, 예. 상대방이 확실하게 해줬어야 되는 시기인데 그거를 못 해주었기 때문에. 어? <laughs> 어머나? 세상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질러 어디 갔어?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침착하게 하자.
준비가
다크가 그냥 걸어서 나가기만 해도 이득이거든요.
준비가 끝났다.
자, 상대방 일단은 압박 넣어주면서
도움이 필요한
lair tech를 올리는 걸 또 확인을 했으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그냥 Dark Templar만 찍어낸다면 피해를 줄 수 있는 겁니다.
도움이 필요한 공격을 시작하자.
상대방이 막아내고 있는 그런 모습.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침착하게
준비가
들어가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잡았죠.
아군 토리다스.
아, 이거 안되네.
준비가 끝났다.
Lair를 올리면서 히드라를 더 뽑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뭘까? 뭘까요? 오늘의 포켓몬 뭘까요? 오늘의 포켓몬은 해파리.
뭔가 좋다.
들어오진 않겠죠?
카살레
이티는 엉덩이 때리고 싶다고요? 사이코야? <laughs> 갑자기? 안돼, 안 보이지롱. 일단 다크가 관계에 걸렸고요. 상대방 이제 그 정찰을 해서 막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다크가 들어가면은 캐지롱!
연구 완료.
본진에 없, 없어요. 성공이야. 빼야 되죠 또. 아, 있네요? 뭐야 이 씨부럴.
카살레 템플라.
괜찮아요. 예.
구름의 응고.
어차피 상대방 공격은 못하고 우리의 공격은 상대방의 압박을 넣어줬고. 카운만 찍어내. 이것 때문에라도 상대방의 어그로가 끌리거든요. 자, 그때 이렇게 잡는 거죠. 좋아요.
하나 숨겨놓고 올라가고. 결국엔 이 스카웃이 해줄 겁니다. 어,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래서 이후에 있을 상황은 스카웃으로 만들고 그 다음 상황에 대한 대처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따라라라라라 쿵짝짝 쿵짝짝.
좋다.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잡아. 하나다. 하나잖아. 히드라를 더 찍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이 업그레이드와 이 업그레이드 하고 여기다 pylon 찍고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 사, 오, 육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 사, 오, 육 찍어놓고 입구 쪽을 한 번 더 쪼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상대방도 들어와야 되니까 저 히드라리스크 쓰려면 그게 아니면 drop을 해야겠지. 자, 이제 육, 육스 됐고 떠나면서 상대 본진 한번 치면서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그 reaver, 아 reaver랜다, observer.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렇게 오는구나. 비에스와이님 안녕하시고요. 아, 그 probe 잡으면 안 되는데 이 자식아. 오케이, 잡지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나가면서 추가 멀티 바라보는 거 가장 기본적인 요소죠. 기본적인 요소인 만큼 기본적으로 해줍니다. 나가면서 멀티 pylon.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미쳤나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걸 끝까지 들이댄다고. 캐논이 이렇게 많아. 자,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멀티를 가져가는 전략이에요. 그죠? 일단 뭐 생각보다 zealot이 좀 빨리 나갔지만 어, 상대방의 이런 공격을 좀 막아내기 위해서 투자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러면서 멀티가 생긴다면 결국 손해가 없는 거예요. 상대방도 overlord 많이 잡혔기 때문에 많은 피해가 입혀, 입혀졌고요. 그게 또 어떻게 알고 또 공격을 하고 있어? 다크 있지롱. 굉장히 골치 아프죠? 제제. 상대방의 공격을 다 막아내면서 결국 스카웃으로 마무리 짓는 완벽한 경기를 보여드렸습니다. 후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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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루. 나만 맨날 점수 안 줘. 미친 게임. 일생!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